대가야 지산동 고분 유네스코 등재를 축하합니다. 고령 화이팅! 화이팅!
대가야 지산동 고분 유네스코 등재를 축하합니다. 고령 화이팅!
대가야 지산동 고분 유네스코 등재를 축하합니다. 고령 화이팅!
대가야 지산동 고분군 유네스코 등재를 축하합니다. 화이팅!
대가야 지산동 고분 유네스코 등재를 축하합니다. 고령 화이팅!
지산동 고분 유네스코 등재를 축하합니다. 고령 화이팅!
대가야 지산동 고분 유네스코 등재를 축하합니다. 고령 화이팅!
지산동 고분 유네스코 등재를 축하합니다. 고령 화이팅!
대가야 지산동 고분 유네스코 등재를 축하합니다. 고령 화이팅!
대가야! 대가야! 지산동! 지산동! 고분! 고분! 유네스코! 유네스코! 등재를! 등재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고령 유산 화이팅!
등재를 축하합니다. 화이팅!
문화유산 경제를 축하합니다. 고령 고분 화이팅! 화이팅!
문화유산 화이팅!
문화유산 화이팅!
고령 화이팅! 화이팅! 문화유산 화이팅! 문화유산 화이팅! 등재를 축하합니다. 고령 화이팅! 화이팅! 문화유산 등재를 축하합니다.
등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령 화이팅! 아, 문화유산 화이팅! 축하합니다. 등재를 축하합니다. 문화유산 화이팅! 등재를 축하합니다. 고령 화이팅! 등재를 축하합니다.
등재를 축하합니다.
문화유산 등재를 축하합니다. 네, 문화유산 화이팅! 고령 화이팅! 고령 화이팅! 화이팅! 축하합니다. 화이팅! 고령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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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령 화이팅! 고령 화이팅! 화이팅! 고령 화이팅!
등재를 축하합니다.